원뿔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원뿔의 겉넓이를 우리가 구하려고 보니까 이렇게 전개도를 펼쳐보면 여기 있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고 그 다음 여기 있는 밑면의 원의 넓이를 구하면 금방 겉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밑넓이 자신 있게 파이 r 제곱, 자, 생각했습니다. 그러고 옆넓이를 구하려고 보니까 뭐가 없어요. 부채꼴이니까 여기에 각도가 있어줘야 이 전체 원둘레를 구한 다음에, 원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360도분의 여기 만약에 중심각이 x도였다 그러면 여기 x도만큼 이렇게 딱 잘라서, 그래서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중심각이 없어. 그런데 아, 맞다 맞다. 하나 있었지. 거기에 2분의 1 넓이를 구할 때 뭐 2분의 1 RL인가 뭐 하나 있었는데 생각이 나죠. 그런데 여기 2파이 R이고 여기는 L이고, 아, 뭐지? 그래서 여기에 옆넓이가 파이 R L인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잘 모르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페이지에서 여러분하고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한 다음에 얘기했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자, 우리가 원뿔의 옆면에 부채꼴의 넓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알아봅시다. 자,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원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했을 때 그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지름이 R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원의 중심 O였고 여기에 중간에 X도라는 중심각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뭐라 그랬냐면 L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넓이를 어떻게 구했냐면 얘가 반지름이 있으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원 넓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전히 중간에 중심각이 있으니까 원 넓이 곱하기 360도만큼 360 중에 얼마만큼을 잘라서 X도만큼을 잘랐더니 내가 원하는 부채꼴의 넓이가 됐어요. 이렇게 문제를 풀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여기니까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x 이렇게 계산해서 이게 여기 있는 부채꼴의 넓이였단 말이죠. 그러다가 하나씩이 더 있는데 이 s는 2분의 1 r, l을 곱하면 돼. 그랬으니까 여기에 문자가 의미하는 게 달라졌더니 문제가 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얘가 뭔지를 우리가 한글로 정확하게 뜻을 먼저 말해 봅시다. 얘가 뭐냐면 얘는 부채꼴의 반지름이에요. 곱하기 여러분이 뭘 생각해야 되냐면 부채꼴 반지름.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L이라는 게 뭐의 길이었어요? 그렇지, 호의 길이죠. 그래서 여기에 호의 길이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어떤 문자가 와도 안 틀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넓이가 2분의 1 R, L이 이게 무슨 뜻이었냐? 2분의 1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 길이, 부채꼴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냥 부채꼴 말고 여기 있는 원뿔의 옆면으로서의 부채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같이 해볼게요. 자, 이 친구는 그래서 아까랑 다르게 기호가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얘가 모선이라서 모선의 길이 L 이렇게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부채꼴의 반지름이 뭘로 바뀌었냐면 원래 우리 배울 때는 R이었는데 아니고 여기 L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뜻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L 이렇게 계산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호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 호의 길이는 누구랑 똑같냐? 아, 여기 있는 원의 둘레의 길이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R은 여기처럼 부채꼴의 반지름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밑면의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뜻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 호의 길이는 원둘레니까 얼마여야 돼요? 2파이 R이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2파이 R까지 계산을 해서 약분까지 해주면 누구만 남냐면 파이 RL 이 친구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될 거는 파이 RL 저걸 외울 수도 있지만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를 생각해 줄 때는 다시 우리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뭐? 호의 길이 2파이 R. 그러니까 호의 길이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인 거예요. 이렇게 계산을 해서 파이 RL. 다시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호의 길이 부채꼴 반지름. 이걸 기억을 해야지 여기에 있는 애들만 기억하고 믿고 있다가 여기에 있는 문자들이 달라지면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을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뜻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2분의 1 부채꼴 반지름 호의 길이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이거 굉장히 쉬운데요. 이거 한 번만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다 잊어버렸어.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건 여기에 있는 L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2파이 R이라는 거밖에 몰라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원에서 우리가 배웠어요. 중심각 크기와 뭐가 호의 길이는 비례한다. 이거 기억나요? 이거 두 개는 비례한다니까요. 그러면 얘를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요. 360도분의 얼마만큼은요. 여기에 있는 x도만큼이요. 이 전체를 360도분에 내가 얼마만큼 잘랐냐면 x도만큼 자른 거나 서로 비례하니까 비율이 어떻겠어요? 같겠죠. 비례하니까 비례한다는 말은 비율이 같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전체 360도분의 x만큼은 결국에는 뭐랑 똑같겠어요? 이 원둘레 전체의 원둘레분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호의 길이랑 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전체 원둘레는 우리 이거 보고 찾을 수 있죠. 쟤 뭐예요? 2, L, 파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얘가 여기서는 원의 반지름이 되니까. 분의. 그 다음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만지 봤더니 2파이 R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 원의 넓이, 원 넓이에서 360도분의 X만큼, 중심각만큼 자르면 부채꼴 넓이를 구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율이 여기랑 똑같다니까요. 전체 원둘레분의 호의 길이랑 비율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원넓이에다가 뭘 곱해주면요. 여기에다가 2L파이분의 2파이 R을 곱해주는데 여기에서 원넓이는 파이 L 제곱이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2파이 2 약분하고 여기 L 하나랑 여기 있는 L도 마저 약분해주면 파이 R L이 나오는 거 금방 눈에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비례식의 특징만 이용하면 이 비를 가지고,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아, 그래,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하면 여러분이 뭘 기억하면 될까요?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 부채꼴 반지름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호의 길이, 2분의 1 곱하기 호의 길이 곱하기 부채꼴의 반지름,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건 한번 딱 써보면서 직접 해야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만 써보고 손으로 직접 이렇게 아까처럼 선생님 한 것처럼 그려봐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뒤로 돌아갔다 왔네요. 자, 다시 이제 앞으로 돌아왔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이게 옆넓이가 왜 파이 RL이 되는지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2분의 1 곱하기 부채꼴의 반지름 곱하기 여기 있는 호의 길이, 호의 길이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 호의 길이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 2분의 1 곱하기 호의 길이 곱하기 부채꼴 반지름. 자, 약분하면 파이 RL이 됐기 때문에 이 옆넓이 파이 RL 이렇게 적었고, 밑넓이는 파이 R 제곱 우리가 그대로 생각해주면 되니까 원뿔의 겉넓이 S는 파이 R 제곱 더하기 파이 RL이 되겠습니다. 자, 원뿔의 부피 어렵지 않죠? 뿔의 부피는 굉장히 쉽다 했죠. 뭐 원기둥의 부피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3분의 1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원뿔의 부피를 계산할 때는 여러분이 뿔 딱 보는 순간 아예 식 앞에 뭘 쓰고 시작하면 되냐면 3분의 1을 쓰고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가 파이 r 제곱, 높이가 h니까 자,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파이 r 제곱 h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원뿔의 겉넓이, 특히 부채꼴의 옆넓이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여기 식을 기억하셔서 원뿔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시길 바랍니다.